인천지방법원 이천이십삼 고합 사사팔 판결 사안에 관해서 살펴봅니다. 공사실은 모텔에서 어플을 통해 알게 된 피해자의 목을 조르고 주먹으로 피해자의 뺨을 때리는 등 마구 폭행한 후 간음해서 강간했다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사건 당일 폭행 및 카메라 이용 촬영의 점은 유죄 판결이 선고된 사안입니다. 피고인의 주장은 화해 목적의 성관계를 가졌을 뿐 항거불능할 정도의 폭행을 한 사실이 없다 라는 것입니다. 무죄율을 볼까요? 피고인이 발로도 피해자를 폭행하였는지, 피고인이 피해자의 목을 졸랐는지 여부에 관한 피해자의 진술이 모순이 됩니다. 피해자는 피고인이 다음날 말도 못할 정도로 피해자의 목을 조르고 주먹으로 피해자의 왼쪽 뺨을 삼십 대 정도 강타했다고 주장하나, 성관계 직전 촬영한 동영상과 피해자가 사건 다음날 자신의 얼굴을 촬영한 영상에 얼굴에 붓기나 멍이 보이지 않고 정형외과 기록에는 오늘 아침에 넘어졌고요, 두통 턱이라고 기재되어 피해자 주장과 모순되며, 사건 당일 오후 피고인과 피해자와의 전화통화에서 피고인이 피해자가 병원에 간 사실에 관해서 병원 왜? 라고 놀람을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건 이후 피해자는 피고인과의 통화에서 원치 않는 성관계였다는 점만 강조할 뿐 성관계 당시 느꼈을 두려움 등에 관하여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피해자는 고소장 접수 후 피고인과의 통화에서 성폭행을 고소한 것에 대하여는 죄책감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피해자 진술 스스로의 모순 및 영상과의 모순, 피해자의 고소 이후의 태도를 고려해서 무죄 판결이 난 사안입니다. 변호인으로서 피해자의 수사기관에서의 진술과 법정에서의 진술 스스로의 모순점, 영상과의 모순점을 추궁하고 사건 이후 피고인과 피해자의 대화 녹음 및 이를 근거로 하여 피해자를 추궁해서 무죄 판결을 이끌어낸 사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